카운트 주자 꽉 찼습니다. 오른쪽에 안타, 오른쪽에 안타, 김선빈 홈으로. 그리고 나성범은 삼 대 멈춥니다. 다시 만루. 결국은 풀카운트에서 최형우가 적시타를 뽑아냅니다. 툭 갖다 맞췄습니다. 중견수 쪽 최지훈 삼 루자는 나성범 뛰기 시작. 볼 홈으로 중간에서 끊깁니다. 다시 한 점 더 달아나는 기아 타이거스. 삼 대 일. 떨어지는 공 다시 왼쪽에 안타. 소크라테스 삼 루 통과. 홈에서 못해고 슬라이딩 공 빠집니다. 득점. 그리고 주자는 삼 루 이 루로. 투 스트라이크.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전의산. 어, 공타원로 삼 루자 득점. 삼 루자 득점. 전의산이 공을 놓치면서 또 한 점을 허용하는 SSG 오 대 일.